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 년 초과 금지니까. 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에 규정이 없는 거예요. 아, 작성하다 보면 빼먹을 수도 있어요, 없어요? 아, 있죠. 그렇죠? 이게 아, 세금 신고하다가 뭐 빼먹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잖아요. 살다 보면 그렇죠. 세무사 본인 거 신고하면서 막 빼먹는 경우 있어요. 주변에 이렇게 보면 아우 정신이 없지 내 미쳤지 뭐, 뭐 이러면서 이게 뭐 다 살다 보면 그런 거지 뭐 그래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요. 그러면 없죠? 한 번 더 선택의 기회를 줍니다. 세무사 와서 사업연도 신고서 한 장 내달라는 거예요. 니네가 정해 이거예요. 다시. 실수했나 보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업연도 신고를 하라는 거예요. 신고대로 인정. 신고하면 물론 일 년 초과는 안 돼요. 신고하러 가갖고 거기 가서 이백 년 하면 세무공무원 담당 장난하십니까? 이럴 거예요 아마. 요거 아니, 농담하지 마시고요. 뭐 이렇게 하겠죠. 요거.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정관에 넣나요 안 넣나요? 넣죠. 그게 할 일이 없어요. <laughs> 이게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 오늘 지금 말씀드리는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이런 사업연도 이런 거 있죠? 이런 건 진짜 시험용이에요. 이게 이제 필드에서는 거의 쓸 일이 거의 없는 이게 이제 그런 건데 시험에 나와요. 시험에는 나옵니다. 그리고 필드에서도 우리가 이런 이론적인 베이스를 깔아놓으면 어떻게 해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고 그렇게 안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어, 그런데 이제 요 얘기를 잠깐 베이스를 깔아드릴게요. 사업연도 신고가 필요한 법인이에요. 자, 첫 번째, 내국 법인입니다. 자, 우리나라 법인세법의 내국 법인은 원천징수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제도가 없어요. 원천징수로 납세의무가 종결된다는 건 뭐냐면 보세요. 지금 우리 아이파가 국민은행으로부터 이자 천만 원을 받아요. 뭐 백만 원을 받는다 할까요? 그럼 쉽게? 그럼 십사 퍼센트 한번 해볼게요. 백만 원 십사 퍼센트 얼마죠? 십사만 원 국민은행이 떼이죠? 우리 지방세 없는 세상이에요. 그러면 이제 국민은행이 얼마 내요? 십사만 원 내죠? 이걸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면 이걸 분리과세라 그래요. 근데 소득세는 이천만 원이 안 되면 이렇게 납세의무가 종결됩니다. 근데 법인세는 이걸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는 게 아니라 삼월 달에 삼월 달에 백만 원 잡고 십 퍼센트부터 이십오 퍼센트 때리고 십사만 원 떼인 거 있죠? 그걸 기납부로 빼줍니다.
이걸 종합과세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국 법인은 분리과세가 없어요. 다 종합과세지. 일단 내국 법인은 분리과세가 없고 종합과세니까 이걸 묶어, 기간으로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십 퍼센트 때릴 건지 이십 퍼센트 때릴 건지 이십오 퍼센트 때릴 건지 정해야죠. 그 걔네들은 사업연도가 필요해요. 내국 법인은 무조건. 자, 두 번째. 외국 법인이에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 납세의무를 지죠. 자, 외국 법인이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어가는 세 가지 유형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가장 일반적인 경우예요. 국내 사업장을 열어놓고 지속적으로 장사해서 또 돈 벌어가는 거죠. 그러면 사업연도 필요해야 하네요. 필요하죠. 자, 국내 사업장을 둔 외국 법인 당연히 사업연도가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유형이냐? 국내 사업장은 없어요. 그런데 아까 싱가포르 투자처처럼 강남에 빌딩 두 개, 분당에 하나, 영동, 뭐 대한민국이 뭐 부동산 값이 올라간다고 보는지 이게 이거 사요. 그럼 얘네들도 이거 팔아먹고 합쳐지고 누진과세가 되면 세율이 높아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사업연도라는 개념이 필요해요. 자, 국내 사업장이 있는 외국 법인. 두 번째는 국내 사업장은 없더라도 국내에 부동산 소득이나 자산양도 소득 같은 게 있는 경우. 자, 이제 세 번째예요. 국내 사업장 없어요. 부동산 같은 것도 없어요. 근데 미국의 유나이티드라고 할게요. 기획사예요. 미국 회사라고요. 그런데 한국의 현대카드가 아이파가 불러요. 니네 소속의 그 엘버트라는 가수 있지? 우리나라 와갖고 자, 공연 한번 해줘. 오십억 줄게. 괜찮지 않나? 했더니 아, 알았어. 그러면 얘는 국내 사업장 있어요, 없어요? 국내 부동산 같은 거 있어요, 없어요? 와가지고 하루 이틀 공연해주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원천징수로 납세의무를 종결시킵니다. 원천징수로 납세의무를 종결시켜요. 그러니까 국내 사업장이 없는 외국법인인데 부동산 소득 등도 없으면 뭘로 납세의무가 종결돼요? 원천징수로 납세의무가 종결되니까 현대카드나 아이파가 원천징수한 걸로 이렇게 갖다 넣어주면 끝이라는 거죠. 국세청에. 그러면 걔네들은 사업연도가 필요해야 안 해요? 안 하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이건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자, 정관의 규정이 있어요. 그럼 사업연도 신고해야 안 해요? 안 하는 거예요. 있는데도 하는 게 아니라 없으면 하는 거예요. 골라 쓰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있으니까 신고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시험용이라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사업연도 신고는 미국의 유나이티드 같은 애들은 정관의 규정이 없더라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걔들은 사업연도가 필요 없으니까 우리나라 돈 주는 애가 띄고 국세청에 내는 걸로 쪽내는 거니까요. 네, 지금 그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제.